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 육 베이, 어, 시즌 육 베이 디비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뭐 램, 랜덤 부스터에 들어있는 레어 베이 예거 이그드라실 그라비티 일딩 예거 이그드라실 이결 예거 이그드라실 예, 아, 예거 이그드라실을 아, 예거 이그드라실을 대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내가 사용하는 베이로거 플러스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세이비어 발키리 예거 이그드라실 디비 대 듀얼 레이어 대결. 이번에도 베이로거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슛! 오버피니시! 그라, 세이비어 발키리 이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오! 아, 슛미스. 재경기. 슛을 늦게 쐈으니까 다시 재경기. 다시. 쓰리, 투, 원, 어, 슛미스. 어, 재경기. 다시. 쓰리, 투, 원, 고 슛! 오! 오버피니시! 연속 오버.
세이비어 발키리 오버피니시 사 대 영. 두 번째 베이는 음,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예거 이그드라실 레어 대 레어. 일딘 대 네버 대결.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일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일 대 영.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스핀 피니시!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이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삼 대 영. 세 번째 베이는 베니쉬 파브닐, 음, 예거 이그드라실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킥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고 슛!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어, 파랑색 고무가 통통 고무가 배틀 대결하고 있고요. 어, 버스트! 베니쉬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피니시! 베니쉬 파브닐 오버피니시 사 대 영. 네 번째 베이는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음, 예거 이그드라실. 비기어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드래곤 스팅어 비기어 대 일딩 대결. 오버피니시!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오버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벤처 대 일딩 대결. 스태미너 대 어택 대결. 드라이버가 싸움이 있고요. 벨리알이 이 점. 스핀 피니시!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삼 대 영. 다섯 번째 베이는 음, 로어 바하무트 예거 이그드라실. 레어 대 레어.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바하무트 대 이그드라실 대결. 아, 드라이버가 싸움이 됐고 있고요. 모멘트 대 일딩 대결.
스핀 피니시! 로어 바하무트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오, 오버 피니시 날 뻔했는데 다시 들어왔고, 좌회전에 바하무트, 우회전엔, 우회전에 이그드라실 대결. 드라이버가 싸우고 있고요. 과연 누가 이기지? 어, 스핀 피니시! 로어, 어, 로어 바하무트가 조금 더 때문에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슛! 아, 슛미스. 재경기. 쓰리, 투, 원, go 슛! 어, 동시. 쓰리, 투, 원, go 슛! 오, 이 대 영. 다음, 로어 바하무트가 이 대 영. 스핀 피니시! 로어 바하무트 삼 대 영. 여섯, 여섯 번째 베이는 아스트랄 스프리건 예거 이그드라실 콰트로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go 슛!
스핀 피니시. 아스트랄 스프리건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버스트! 오, 버스트! 버스트 피니시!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삼 대 영. 일곱 번째 베이는 체인 케르베우스 예거 이그드라실. 음, 레어 대 레어, 야드 대 야드 대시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오, 버스트 피니시! 오, 버스트. 체인 케르베우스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 오, 오버? 이 대 영. 스핀 피니시! 체인 케르베우스 삼 대 영. 여덟 번째 베이는 길티 롱기노스 예거 이그드라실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오, 버스트가 날 뻔했는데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아, 동시 재경기 쓰리, 투, 원, 고 슛! 오버피니시! 길티 롱기노스 오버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오버피니시! 연속 오버! 길티 롱기노스 오버피니시 사 대 영. 아홉 번째 베이는 게틀린 드래곤, 음, 예거 이그드라실 차지 메탈 대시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게틀린 드래곤 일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게틀린 드래곤 이 대 영.
Dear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게틀린 드래곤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마지막 베이는 그레이티스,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예거 이그드라실 카이 이스탠드 플러스 대시 대 일딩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오늘 배틀은 시즌 식 베이 디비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오리, 어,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또 예거 이그드라실 그라비티 일딩 대, 어, 예거 이그드라실을 대전을 했습니다. 디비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러, 테스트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림 설정도 받으세요.
혹시 네 앞에서 내 맘 들켜.